여기 트수위키를 한번 만들어보자. 여기에서 추가할 거 뭐 있나요? 한부모 가정임, 흑수저임, 집안 구성원이 보유한 집 없음, 아이돌밤 하루 일달 이상. 지금 이거 보면서 감정이 격해짐.
펜타킬.
어, 그런 생각을 해봤음. 사실 투수들은 모두 너드남이 아닐까? 일단 첫 번째, 집에서 잘 안 나감. 두 번째, 여사친이 적음. 세 번째, 아니 세 번째 조건이 안 되네. 아, 여사친이 없음.
없어요.
맞아, 없음. 아니에요. 니들이 생각하는 건 방구석 히키 찐따고. 아, 그니까 여자들의 너드의 기준은 다르다니까요. 일단 그니까 이 너드남이라는 단어를 보고 님들이 반박할 생각부터 들면은 에휴, 니네랑 뭔 말을 하냐. 세 번째, 잘생겼는데 본인은 그걸 몰라야 함. 네 번째, 얼굴 칭찬하면 부끄러워하면서 수줍어해야 함. 삼 빼면 트수 아니노. 삼 빼고 이제 얼굴 칭찬하면이 아니죠. 이제 얼굴 칭찬하면 얼굴 칭찬 받을 일이 없음. <laughs> 여기 트수위키를 한번 만들어보자. 여기에서 추가할 거 뭐 있나요? 여기에 추가할 사항 추천 받아요. 냄새남, 롤 이백 렙. 투수가 쓰는 트수위키. 시청자 의견 적극 반영. 옵치 오백 렙 이상. 그건 좀. <laughs> 옵치 오백 렙 이상은 이제 옵치는 안 하잖아 사람들이 거의. 고름 올 근첩. 십덕임. 그게 약간 근첩 쪽이긴 한데, 그럼 이걸로 하자. 애니 구독 사이트 한 개 이상. 뭐 라프텔 등등. <laughs> 혹은 불법으로 봄. 트수 평균 개빡세네. 야, 트수하기도 쉽지 않다. 어. 후원 백만 원 이상? 아니야. 위에 모두 해당하는 경우 대부분 무료 건빵임. 무슨 내용이냐고요? 트수가 쓰는 트수위키요. 어, <laughs> 십삼. 머리 떡짐. 십사. <laughs> 개많아! 야, 이거 트수빙고다, 트수빙고. 야, 이걸로 트수빙고 한번 만들어볼까? 기다려봐. 이렇게 해서, 네. 너네도 그림판 펴야겠냐고? 뭐 화면 알아서 캡처하면 되지 않을까? 이걸 만들고 있는 게 개웃기네. 또 얘들아, 여사친 없음으로 할까? 친구 없음으로 할까? 둘 중에 하나만 해자. 어? 친구 없음. 친구가 적음으로 할까? 지금 전화해서 바로 받는 친구 다섯 명 이하. 전화는 아무한테나 해도 맞지? 뭐 일일사, 일일이, 일일구 제외입니다. 음, 일단 이렇게 하고. 한부모 가정임, 흑수저임, 집안 구성원이 보유한 집 없음, 아이돌밤 하루 일달 이상. 지금 이거 보면서 감정이 격해짐.
펜타킬.
<laughs> 찔렸나봐. <laughs> 싹 잘라내서 일단 제목을 히키찐따 빙고, 빙고 영 개 정상인, 빙고 한 개 조금 위험함, 빙고 두 개 히키찐따 확정, 빙고 세 개 이상. 음, 리세마라고. 이건 자기에다 올리겠습니다. 히키찐따 빙고 여러분들도 해봐요. <laughs> 그러면 해볼까요? 집에서 잘 안 나감. 지금 전화해서 바로 받는 친구 다섯 명이야. 일단 연락처를 한번 봐볼게요. 난 이건 해당 안 될 듯? 어, 이건 해당 안 될 듯. 이거는 빼고 애니 구독 사이트 한 개 이상 혹은 불법으로 몸. 지금은 안 돼 있는데? <laughs> 지금은 안 돼 있는데 상관이 없지 않을까요? 라프텔 있잖아. 저 라프텔 아직 구독 안 했어요. 일단 그럼 커뮤업. 야, 근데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한 번씩, 아니, 그, 이것도 커뮤 하는 건가? 글 써야 하는 거지. 아, 그럼 이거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로그인 돼 있는 건 뭐 없기 때문에. 밤낮 바뀜. 음. 공이골 면제 전 현역이죠. 십 초 안에 스트리머 열 명 이상 말할 수 있음. 악어, 중령, 너블, 수닝, 리타, 고세구, 비찬 이렇게 하면 딱 열 명 되네요. 체크해야지. 모쏠 아다임. 엄마가 사준 옷 입음. 부모님 생일 가물가물함. 이 새끼는 뒤지세요. 음. 패션의 폭이 좁음. 똑같은 거 돌려 입음. 똑같은 거 돌려 입는 게 맞지. 그래. 사 교시에 잤는데 아무도 안 깨워줘서 밥 못 먹고 오 교시 된 적 있음. 지구가 멸망하고 던전이 열린다면 뭘 할지 생각해본 적이 있음. 일단 땅에 있는 이제 뭐 나뭇가지나 이런 걸 주워서 한번 딱 긁어봐요. 쓱. 그래서 이제 내 치유 능력이 활성화돼 있는지 보는 거야. 치유 능력이 활성화가 안 돼 있다? 하지만 여기서 그거에 단념할 필요가 없다. 이제 다른 무기를 들어봐요. 이제 내가 무기 마스터리일 수도 있는 거임. 아유, 족같은 이 새끼 새끼? 빙고 안 됐죠? 캬! 현역 갔다 와서 빙고 피한 주제에 말이 많노 근호게이야. 배치만 잘 됐어도 인생 리세마라 될 뻔했으면서. 야! 내가 공익을 했다 쳐봐. 그래봤자 일빙고요. 결과. 어우, 얘 얼마 안 나왔네? 빙고 결과. 에? 한 개밖에 포함이 안 돼? 이건, 이건 구란데. 백수는 맞는데 못은 안 박았음. 못은 부모님만이 알지 않을까요? 질의응답 시간을 한번 가져보아요. <laughs> 빙고 결과. 어, 얘 나랑 비슷한데? 얘 공익이었으면 얘도 원빙고네. 그래, 내가 최대한 빙고 나오지 말라고, 어? 만들어준 거예요, 님들. 나 이거 배치 빙고 잘 나오게 만들 수 있었어, 배치를. 님들이 무조건 거의 포함되는 걸로다가. 어? 생각보다 모쏠 아다인 애들이 없는데? 어, 여기 있네. 찾았다. <laughs> 뭐지 이건? 모쏠은 아닌데 아다임. <laughs> <laughs> 이거 빙고 나오기나 하는 거냐? 나오면 히찐 확이죠. 그래서 내가 일단 조금 위험함이라고 해놨잖아. 나온 사람도 뭐 힘내서 인생을 살아가라고. 빙고 결과, 응? 응? <laughs> 야, 씨발! <laughs> 동그라미 칠라다가 음, 수련원인가? 하고 X친 거 아니야? 아니면 이걸 수도 있음. 이거 읽자마자 아 그래 난 무조건 이거 당했을 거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었던 거임. 일단 이 새끼가 찐따인 이유, 그냥 동그라미 치면 되거든요? 뭐 근데 물음표에 뭐 중딩 때 옵치 씨발. 잠깐만, 너 지금 혹시 학생이니? 신검 안 받았지? 너 우리 방 최초 투빙고 할 수도 있겠는데 나중에 신검 받고 알려줘. <laughs> 내가 진짜 화나는 게 뭔지 암? 이거 물음표는 이해해. 부모님 마음을 알 수 없으니까. 진짜 화나는 거, 동그라미 이만큼 쳐놓고 중딩 때라고 해놓는 게, 중딩 때라서 동그라미 작게 친 게 진짜 존나 열받아 그냥. <laughs> 일단 경험은 한 거잖아. 야 근데 솔직히 딱 말씀드릴게요. 이거만 해당 안 되면 돼. 부모님 생일 가물가물하지만 않으면 돼. 야 근데 야 님들아, 이거 생각보다 별로 아닌 것 같잖아 이거 전부 다가. 근데 이거 보시잖아요? 이 한 줄만 읽어도 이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보인다? 이 한 줄만 읽어도. 나머지 다 빼고. 롤 이백렉 이상의 학창시절 점심시간에 도서관 감, 엄마가 사준 옷 입음, 사 교시 됐는데 아무도 안 깨워줘서 밥 못 먹고 오 교시 된 적 있음, 지구가 멸망하고 던전이 열린다면 뭘 할지 생각해본 적 있음, 트위치 스트리머 보고 비제이라 하면 화남. 그러니까 이제 제 본진 보고 아 그 누구였지? 누구 비제이? 막 이러면 이제 제 극대노. 어이 키사마 그쯤 하지? <laughs> 씨발 비제이 양아지 천해요. <laughs> 두 개 더 올라왔네. 어? 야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동그라미가 쳐진 적이 없는 거에 쳐졌어. 지금 전화해서 바로 받는 친구 다섯 명이야. 야 이건 아무도 없었던 것 같은데? 지금까지? 레모린 귀여워. 와! 이 새끼 뭐야! 아니 한 빙고도 안 나옴 나 꽤나 인생 잘 왔을지도가 아니고 빙고 <laughs> 빙고 빼고 다 나왔잖아. <laughs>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. 누구 사빙고 떴다고요? <laughs> <laughs> 야, 머리 떡짐에 동그라미 한 사람 처음 보네? 아닌가? 일, 이, 잠깐만. 안 쳐진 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근데 안 쳐진 게 여섯 개잖아. 그러면 열아홉 개란 소리잖아. <laughs> 세 개 차이로 빙고 네 개 차이. 야, 이게 창조경제지, 씨발. 세 개 차이 나는데 어떻게 빙고가 네 개 차이가 나. 아까 누구였지? 얘였나? 얘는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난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지저분해 보이긴 해도 얘 빙고에는 감동이 있다. 중딩 때 옵치 해가 여기 씨발에 X 팔십오 개 동그라미 치다가 X 물음표 작은 동그라미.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채팅 하나가 왜 이렇게 찐따 아니야? 그거 프레임임. 저거 보기 전에도 그런 생각 했음? 지금 칭호에 나 열여섯 개요 달아놓으니까 찐따 같은 거지. 머리 위에 나 열여섯 개요 이거 있, 있으니까 찐따 같은 거지. 그래. 음. 아, 열여섯 개는 째구나. 얘는 열네 개지. 열네 개요. 열네 개를 하니까 덜 찐따 같다. 음. 열여섯 개는 너야. 레물은 귀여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씨발, 난 노빈 거라고. <laughs> 지들도 막상 나 찐따 아님, 내가 왜? 이런 말은 <laughs> 못하겠으니까 나 노빈 거야. <laughs> 나 노빈 거요. <laughs> 개수는 말 못함. 음. 열 개 이상 나오면 사실 위험하. 나도 열 개 이상 나왔던 것 같기도 한데. 이쯤에서 명곡 추천. 아.
私だけの特権特権。ねえねえ君、そこのギャンカは調子。
도합 삼십 길이 지랄을 해라 이 씨발. 내가 열세 개인데 열네 개는 어우 크크. 어휴 병신.